지금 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그 여러 가지로 그 행사들이 취소되고 있습니다. 우리 주보에 보시면 그 브릿지 스쿨이라고 우리 사실 이제 이 고등학생들은 좀 상관이 없을 수 있지만 이 중학생들까지는 이제 하는 초등학생, 중학생들이 하는 브릿지 스쿨도 취소가 했어요. 그 국가에서, 국가에서인지 시에서인지 공문이 내려왔더라고요. 그 도서관에서 하는 일체의 프로 행사를 어, 이렇게 취소해달라 이렇게 얘기가 나와서 브릿지 스쿨도 어쩔 수 없이 이제 취소를 하게 되었습니다. 대학교는 강의가 개강이 연기가 되었다는 소식도 있고 그 졸업도 다 안 하더라고요. 사실 이제 목사님 금요일날 졸업인데 졸업식 안 한다고 연락이 왔더라고요. 그래서 그 모이는 것들이 이렇게 다 이렇게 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식당, 뭐 자영업자들, 뭐 지금 보면 여러분 그 지하 부천인가요? 거기 보니까 지하철 그 이렇게 그 확진자 나온 그쪽에 텅 비었더라고요. 지난주 월요일 날 그 딸 그 정기검진이 있어서 제가 삼성병원 갔다 왔는데 그 서울 그 삼성병원은 그 전국에서 몰려들어서 이 순서 기다리는데 진짜 오래 걸리거든요. 근데 요번에 가니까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그냥 후딱 받고 돌아왔어요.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병원 한번 갔다 오니까 그 두려움이 좀 덜 사라졌어요. 거기 진짜 이렇게 막 열 이렇게 막 재고 이렇게 막 띠띠 이거 하더라고요. 재고 그 열 감지하고 이렇게 하던데 이렇게 거기도 이렇게 갔다 오니까 아, 뭐 거기 갔다 왔는데 안 다쳤는데 아, 상하지 않았는데 뭐, 뭐 딴 데서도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요. 여튼간에 여러분 다 이렇게 문을 닫고 특별히 근데 이 참 자영업자들께서는 좀 고생 좀 이렇게 걱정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그래서 빨리 이 모든 일들이 좀 끝이 났으면 하는 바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같이 기도해 주시고요. 어, 확진자의 동선에 따라 회사, 음식점, 상가들이 폐쇄하고 있고 뭐 자동차 공장도 문을 닫고 뭐 다 문을 닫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면 우리는 과거와 오늘, 현재를 기반으로 미래에 대해서 이렇게 미래를 기대하며 살아갈 수 있거든요. 그런데 오늘 우리의 삶이 문제가 있거나 어떤 사람들은 과거의 어떤 문제 때문에 미래를 꿈꾸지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은 것 같습니다. 특히 코로나 바이러스가 더 그런 거죠. 지금 이렇게 어리 힘든데 앞으로 얼마나 더 어려운 일이 있을까? 이 바이러스는 끝이 날까? 이 전염병은 끝이 날까? 이런 어떤 그 오늘에 대한 두려움이 미래에 대해서 꿈꾸지 못하게 하는 일들을 우리는 많이 보게 됩니다. 뭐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뿐만 아니라 지금 여러분 저는 뭐 엠포, 삼포, 오포, 칠포, 전포 뭐 다 포기한다 이런 거 얘기 들었는데 요즘에는 그 여러분 그래도 이렇게 여러분들 여러 가지 삶의 낙이 있겠지만 그 연애하는 것도 여러분 삶의 낙인데 요즘에 젊은이들은 연애도 포기한다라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현실이 그만큼 어렵기 때문에 난 이거 안 하겠다 하는 건 아니겠습니까? 포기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제 주변에, 아니 여러분 주변에도 지금 청소년들을 보면, 또 우리 젊은 청년들을 보면 지금 어떤 자기의 상황, 자신의 현실, 과거의 문제, 가정의 상황 때문에 미래를, 미래에 대해 꿈을 꾸는 것까지 포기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꿈은 공짜인데 꿈도 꾸지 못하는. 예전에는 여러분 혹시 그 들어봤어요? 개천에서 뭐가 나죠? 용이 나잖아요. 그런데 요즘에는 개천에서 용이 나, 나요, 안 나요? 안 납니다. 여러분 그 파락군 그 알아요? 그 강남 거기가 파락군이잖아요. 대치하고 거기 거기. 여러분 그 여기 보니까 이렇게 그쪽 학원인가 그쪽 학교인가 뭐 그 이제 저쪽에 S대 뭐 몇 프로가 들어갔니, 뭐 스카이 몇 프로가 들어갔니 이런 얘기 들어보면 여러분 그 개천에서 용나는 게 아니라 그냥 그 강남에서 용나고 대치에서 용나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상황 속에서 우리가 꿈을 꿈조차 꾸지 못하는 현실을 우리는 살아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상황을 돌아보세요. 여러분 가슴에 손을 얹고 여러분 뭘 포기했습니까 지금? 여러분 혹시 얼굴 때문에 그 이쁜 여자하고 잘생긴 남자하고 결혼하는 거 포기한 친구들이 있다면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다 그런 건 아니더라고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가 내 생각 때문에 내 현실 때문에 그렇게 포기한 것들이 너무나 많은 것 같습니다. 꿈조차 나는 이 정도까지밖에 안 될 거야 하는 나 스스로의 어떤 선을 긋는 친구들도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면 참 좋겠습니다. 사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게 되는, 말씀을 듣게 되는 요엘서는 소선지서의 두 번째 책으로 꿈꿀 수조차 없이 없을 정도로 무너지고 절망스러운 현실 속에 있는 자들에게 선포되어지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제가 서두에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 장에 보면요, 이스라엘의 참혹한 상황이 묘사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다 그 주일 설교 씹어먹기 다 보셨죠? 영상. 지금 이렇게 조회수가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내가 뭔가 해야 될 것 같은, 이렇게 아예 새롭게 좀 해야 될 것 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데, 자, 이 절에 보면 늙은이들에게 질문을 해요. 예, 늙은이들은, 죄송합니다. 늙은이들이라면 조금 그렇죠. 그 성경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늙은이들에게 어떻게 물어보냐면, 이렇게 우리 민족이, 이렇게 지금 우리의 상황이 힘든 적이 있었냐? 라고 물어보는 거죠.
이렇게 우리의 상황이 힘든 적이 있었냐 물어보는 거죠. 왜냐하면 여러분 늙은이들은, 그러니까 그 나이 드신 분들은 이 이스라엘 땅에서 가장 오래 사신 분들이잖아요. 이 땅의 역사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에게 물어보면 다 아시잖아요. 우리 청소년부에 이십 년 넘게 사역하신 분들이 선생님으로 계신 분들이 있어요. 그분들한테 물어보는 거죠. 이렇게 우리 청소년부가 이렇게 시끄럽게 떠드는 애들이 예배 시간에 많은 적이 있었나요? 이렇게 물어본다면 그분들의 말이 신빙성이 있겠죠. 그런 것처럼 이스라엘이 무너져 있고 절망적인 상황인데 이렇게 절망적인 상황이 없었다라는 거죠. 팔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팔 절. 팔 절 같이 볼까요? 일 장 팔 절입니다. 시작.
요한복음의 일 장에서 서론에 해당한다라고 이야기하고요.
자, 굵은 베옷을 입었다라는 것, 그것은 사람이 죽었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인생의 목사님도 그렇지만 가장 인생의 어떤 그 행복하고 그 꿈 같은 순간이 결혼할 때였거든요. 물론 결혼식은 너무 힘들었는데 그 그런데 결혼을 앞둔 약혼한 처녀가 누가 죽었다는 거예요? 남편 될 사람이 죽었다라는 거예요.
자신에게 나오고 있는 예수님을 보고 보라,
어. 와, 다른 남자 만난다, 이런 거는 이상한 사람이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눈물을 흘리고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거죠. 그만큼 처녀가 약혼한 남자가 죽었을 때만큼의 그것을 그렇게 비유할 정도로 지금 이스라엘은 절망적인 상황에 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을 따르게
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바닥을 치는 절망적인 상황에서 하나님은 요엘에게 어떤 말씀을 줄까요? 이 장 십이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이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시작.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거, 이거 아니에요. 한 장 한 번 앞에
또 이 장 일 절이 보니까 되던 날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앞으로 앞으로 뒤로 말고요. 앞으로
그러면
없나? 미안하다. 내가 뺐나 보네. 이 장 십이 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자, 절망적인 상황인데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하냐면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되는 날
보세요. 요엘서는 특징이 하나 있어요. 뭐냐면 왜 이들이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아서 지금 절망적인 상황인지에 대해서 아무런 기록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들이 말한 이 요엘서가, 요엘서의 저자가 하는 말은 뭐냐면 이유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냥 그 절망 속에 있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진다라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얼마나 정, 절망스러우면 저렇게 기침을 슬프게 하나 잘 모르겠네. 자,
영적인
그런데 여기서 힌트를 좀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금식하고 울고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라고, 돌아오라라고 얘기한다는 건 어떤 의미일까요? 얘들이 하나님을
비교해 놓고 보면 이 의미가
돌아오라라는 거야. 야, 너, 너 옛날 남자친구 나에게 돌아와, 돌아와 이렇게 하면
태초에 하나님이
그 남자친구가 그 사람이 어떻게 했다는 거죠?
태초에
떠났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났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소선지서는 다 비슷한 상황이에요. 사실은 가장 중요한 것은 이들이 하나님이 주인인데 하나님을 떠난 것입니다. 자, 이들이 하나님을 떠났다는 것을 말해주는 거죠. 그래서 십삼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돌아온다. 그러면 이들이 똑같이 얘기했겠죠. 예배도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를 택하지 않았습니까? 저는 하나님의 사람인데 왜 이런 일이 벌어집니까? 똑같은 상황이 벌어졌겠죠. 호세아나 이렇게 이전과 같이. 그럴 때 십삼 절에 주님께서 이렇게 말하는 거죠. 십삼 절 시작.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돌아올지어다. 하나님 앞에 돌아온다는 것은 그 이들이 옷을 찢는다는 건 뭘까요? 형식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들이 막 절망스럽고 힘들고 어려운 상황 되면 그 죄가 너무 심각하면 옷을 찢는 그런 일들을 하거든요. 그런데 옷을 찢어 찢고 오는 것이 아니라 중요한 게 뭐냐면 너희가 나에게 돌아온다는 것은 너희의 마음이 내게로 돌아온다라는 거예요. 예배는 드리지만 형식은 갖춰졌지만 여전히 하나님 앞에 마음으로 돌아오지 않았는 것을 하나님은 이들에게 얘기하시는 거겠죠. 이 소선지서는 쭉 이렇게 비슷한 맥락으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행위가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돌아오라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그것과 아주 유사하게 요한복음을 보니까 여러분 어때요?
자,
일 장의 내용을 보니까
어,
명시적으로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의 어떤 삶을 보면 여러분 어, 어떻습니까?
이틀의 시간이 더 지난 겁니다.
저는 청소년부를 이제 사역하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우리 친구들하고 제가 이제 또 나이가 이제 먹었다 보니까 이렇게 약간 접근하기가 좀 쉽지 않, 않는 거예요, 생각보다. 그리고 또 이렇게 여러분들이 너무 행복해 보이고 너무 괜찮, 잘 사는 것 같이 보여서 내가 얘들한테 뭔가를 도와줄 수 있을까? 그냥 애들 잘 있는데 그냥 와, 잘 놀아라, 와 이렇게 해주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하나님께서 육 일 동안
시간이 딱 지나니까요. 제가 사 년 이제 있고 뭐 청소년부에서 뭐 한 좀 오래 있어 보니까 느끼는 거지만, 제가 내린 결론 중에 하나는 이겁니다. 애들한테 물어봐요. 야, 별일 없어? 괜찮아? 잘 지내고 있어? 이렇게 물어보면 대부분 다 이렇게 별일 없다라고 얘기하는데, 그러면서 제가 느끼는 건 뭐냐면 이런 거예요. 아, 세상에 아무렇지 않은 사람은 없다. 그런데 아무렇지 않은 것이 아니라 아무렇지 않은 척 하는 거다. 자, 아무렇지 않은 사람은 없고요. 아무렇지 않은 것이 아니라 아무런 게 어, 아무렇지 않은 척 하는 거죠.
특히 수련회 때 같은 데 보면 그런 거죠. 자, 우리 기도합시다 이렇게 나와보면 애들이 진짜 이렇게 그 처절하게 울어요. 기도할 때.
말씀이신 예수님을
어떤 친구들은 나는 뭐 기도할 것도 없고 나는 뭐 아무런 어려움도 없고 나는 행복하고 너무 잘 살고 있어요 라고 하는데, 그런 인간들이 더 이렇게 불쌍하게 울어요. 막 이렇게 눈물, 콧물 이렇게 짜고 이렇게 뭐 우는 거죠. 그래서 그런 걸 보면서 이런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합니다.
보면
어, 왜 그런 다른 데서 이렇게 뭐 그걸 감추기 위해서, 아니면 그냥 아무렇지 않으니까 뭐 그냥 표면적으로는 그래서 그냥 뭐 게임하고 뭐 친구들하고 놀고 뭐 그냥 일상적인 생활을 하지만, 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그런 일들이 그런 이렇게 하나님 앞에 다 내려놓고 어, 눈물을 흘리고 마음의 어떤 자유함을 누리게 될까요?
두 번째 날이에요. 창조하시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어, 우리가 결국 우리의 우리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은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것을 알았던 우리가 실질적으로 기도함을 통해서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하나님께 내뱉었을 때 오는 참 자유함을 그때야 비로소 느끼기 때문이죠.
사역이라는 것을 요한복음은
그런데 또다시 여러분, 우리의 삶이 수련회 때는 그랬다가 일상에서 다시 쓸 때 돌아갔다가 또 수련회 때 왔다가 돌아갔다가 이게 반복되니까 이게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올 이천이십 년에는 그런 이렇게 수련회처럼 우리가 좀 이렇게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을 좀 이렇게
비추시는 날입니다.
함께 이렇게 예배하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마음을 나누고 이렇게 하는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찾으시는 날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과 이제 새롭게 좀 하려는 거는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별을 보러 가려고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오랜
네, 별 보러. 물론 이제 비전 트립 또 이제 그 비전 트립 같은 경우에 여러분 그 작년에 이 년 전에 러시아 갔다 온 친구들 들었겠지만 한테 들었겠지만 러시아가 별이 최고지 않습니까? 별이 막 이렇게 쏟아, 쏟아, 쏟아지는데 웃긴 거는 그 쏟아지는 별을 보면서 꿈꾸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겠죠. 그런데 정말 와, 이, 그, 이것을 하나님 창조하셨구나라는 것을 깨달으면 우리 안에 꿈꾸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그, 그건 러시아의 꿈 별이고요. 그냥 안산에서도 같이 별을 좀 보러 가려고 합니다. 그건 나중에 여러분들에게 좀 얘기를 하고, 여튼간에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소망이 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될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이 청소년 기질이 다분한 것 같아요. 하나님 앞에 회개했다가 다시 지멋대로 살다가 다시 돌아오는 이런 일들이 반복되어지고 아예 하나님을 멀리 떠나버리고 돌아서 버리는 모습들 가운데서 요엘이 다시 돌아와라, 마음을 찢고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돌아와라 라고 이렇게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요엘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너희가 절망 속에 있냐, 어려운 가운데 있냐, 힘드냐, 문제가 있냐, 아픔이 있냐, 그때 나에게 돌아오라 라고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를 초청하시는 겁니다. 이제 우리가 할 일은 마음을 돌이키고 주님 앞에 돌아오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 주십니다. 어떻게 하나님께서 회복하시느냐, 여러 가지 회복의 말씀이 있지만 오늘 저는 그 유튜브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그때 하나님께서 부어주실 하나님의 영에 대해서 초점을 맞추려고 합니다. 이십팔 절 말씀, 이 장 이십팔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내 영을 만민에게.
평범한 사람의 결혼식에 축가를 불러주고 막 댄스 같이 연습하고 무대를 열광적으로 꾸미고 난리가 났습니다. 연예인이 찾아오기만 해도
여기서 뭐 장래일을 말한다는 거 점치는 것 아니에요. 여러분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안 되고요. 특별히 여기 이상이라는 것은 여러분 비전이라고 그 번역될 수 있는데, 비전이라는 것은 어떤 거냐면 보여지는 것, 보여주시는 것이거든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일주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 없이 살아가잖아요. 대부분 친구들이. 그러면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듭니까? 현실적인 생각이 들죠. 현실적인 생각은 어떻게 됩니까? 한계에 부딪히죠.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여기까지야. 나는 이거밖에 안 돼. 내 가정 형편은 이거 이러니까 이럴 수밖에 없어. 내 성적은 이러니까 이거밖에 할 수 없어. 내가 가진 재능은 이거밖에 없으니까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 나는 이러니까 이럴 수밖에 없어. 세상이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라고 스스로 한정 지을 수밖에 없지만, 여러분 우리가 매 순간순간 우리가 예배 때마다 우리가 계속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어주시겠다는 그 하나님의 영이 우리 속에 계속 있다면 우리로 어떻게 되냐면요, 우리가 꿈꾸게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은 꿈꿀 수 없는 자들로 하여금 꿈꾸게 하십니다. 여러분, 비전이란 것은 보여주시는 거라고 했잖아요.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가 예배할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섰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한계로 가져, 가, 한계로 막혀있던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셔서 우리가 꿈꿀 수 없는 그 한계를 뛰어넘어 꿈꾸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어떻게 사시겠어요? 그냥 한계에 부딪혀서 어, 나는 원래 이렇게. 요즘에 제가 어제 어제 봐, 봐서 이렇게 내가 다 외우지 못했는데 이제 설교를 어제 준비 다 해놓은 상태로 있어서, 요즘에 목사님이 이제 스토리 스토브 리그가 끝나기 전에 이태원 클라스를 시작했는데, 거기 보면 이제 그, 어? 그 종업원 중에 그 깡, 그 있어요. 깡패였던 분 계신데, 그 친구는 그 감옥에서 이렇게 막 이렇게 하는데 자기는 이제 쓰레기라고 스스로를 한정 짓죠. 그런데 그 새로이님은 나는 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하는 거죠. 좀 미안합니다, 여러분. 목사가 티비 보라고 할 수는 없고요. 그 여러분 웹툰 보라고 할 수도 없으니까 여러분 알아서 하시고, 여튼간에 요즘에 저는 이렇게 은혜를 받고 있습니다. 열심히 보면서. 자,
저희들에게 없다. 예수님
우리는 스스로 한정을 짓지만 하나님의 꿈을 꾸는 사람들, 하나님의 영으로 영을 충만하게 경험하고 꿈꾸는 사람은 그것을 뛰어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어, 어떻게 사시고 싶으세요?
예수님의 이 대답은 아무리 좋게 보려고 해도
꿈조차 꾸지 말고 그냥 내 꼬라지는 이러니까 이렇게 사시겠어요? 아니면 온 세계와 열방과 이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운행하시는 그 하나님, 하나님의 영을 경험하고 그 하나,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영으로 꿈꾸며 사시겠어요? 여러분, 이 공짜예요. 아세요?
자기 어머니한테 여자여 하는 것은
하나님이 그냥 부어주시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여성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여러분들의
아, 기독교가 문제예요. 문제, 죄송한데 공짜라서 그래요.
어머니 그러지 않고
공짜라서 여러분 너무 이렇게 값싸게 생각하시는데,
이건 아무리 봐도 문제가 있는 거 아닙니까?
아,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그 예수님의 피값입니다. 아세요?
엄마 보고 이렇게 말하면 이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하셨어요. 다 해줬어요. 후견인 다 대주시는 거예요. 다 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너는 나를 믿기만 해라. 나를 의지하기만 해라. 꿈꾸기만 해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그것을 소원하고 믿고 나아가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세요. 그러면 우리는 절망 속에 있어도 꿈을 꿀 수 있다라는 겁니다. 목사님도 뭐가 있었겠어요? 아무것도 없지만 꿈꾸며 살았어요. 그래서 그 꿈이 아직은 현실되지 않았고 아직은 여러분들에게 와, 목사님 이렇게 했다라고 말할 수 없지만 목사님이 분명히 말할 수 있는 것은 목사님은 오늘도 내일 한 발짝 갈 거예요. 몰라요. 그런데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그 길을 갈 거예요. 사람들은 뭐라 할지 모르겠어요. 어, 목사님 뭐 목사님 학벌이 저렇고 목사님 목, 아버지가 목사도 아니고 할 수 있는 게 한 개 있지 않습니까? 뭐 이렇게 할 수 있죠. 그런데 그렇게 그런 거 얘기 안 들어요. 성경에 나와 있지도 않고요. 하나님이 그런 얘기 하지도 않아요. 하나님은 어떤 얘기 하시는지 알아요? 네가 네 꼬라지가 바닥이고 빵이라도 나는 백으로 만들 수 있다라고 말씀하세요. 근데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백으로 만드냐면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사람, 하나님을 그냥 그냥 믿는 사람이에요. 공짜인데 어떻게 해줄 수 있을까? 내 인생에 이런데 어떻게 될까라고 재지 않고 계산하지 않고 그냥 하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여러분들에게 부어주세요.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세요. 꿈꿀 수 없는 여러분, 꿈꿀 수 있습니다. 꿈은 공짜라고요. 그냥 꾸세요. 그런데 내가 원하는 꿈을 꾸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꿈을 꿀 수 있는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청소년부는 꿈꾸는 사람. 그래서 여러분, 제 꿈 중에 하나도 그거예요. 제가 한 칠십, 팔십, 구십 노인 돼가지고 강단에 만약에 이렇게 한 번씩 불상에서 한번 세워줄 때 그때도 나는 여전히 꿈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어요. 나는 오늘 이런 꿈을 꾸고 싶습니다. 난 그냥 잘 죽는 꿈을 꾸는 게 아니라 나는 다음 세대를 향해, 나는 이 시대를 향한 꿈을 꾸고 있습니다라고 그렇게 얘기했으면 좋겠어요. 그때 여러분들도 꿈꾸고 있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어요. 꿈꿀 수 없는 상황 속에 여전히 처해 있고, 여러분 돈도 없고 백도 없고 능력도 없고 힘도 없고 학벌도 딸리고 얼굴도 여전하고 뭐 이렇게 그런 상황일지라도 나는 여전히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꿈꾸고 있습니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여러분 멋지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로 하여금 꿈꾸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천이십 년 새롭게 꿈꾸고 기대하는 것이 있습니다.
어머니라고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을 향한 꿈도 똑같습니다.
구원자로.
하나님께서 나를 변화시키실 겁니다. 나를 사용하실 겁니다. 여러분들을 사용하실 겁니다. 청소년들을 일으켜서 새 일들을 행하실 것입니다. 현실을 보이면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꿈을 꾸면, 하나님께서 부어주시고 꾸게 하시는 꿈을 꾸면 볼 수 있습니다. 함께 기도하고 꿈꾸고 담대히 나가십시다. 여러분들의 도우미가 저와 선생님과 우리 모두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다자리에서 일어나서 함께 이 찬양했으면 좋겠는데, 주님께는 포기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기억하세요. 주님께서 나를 포기했다라고 얘기하기 전에 여러분 스스로 포기하지 마세요. 그런데 제가 장담하는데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나 너 포기했다 라고 얘기하신다면 그 하나님의 음성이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은 영원히 여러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니까 영원히 여러분도 영원히 여러분들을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